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1년간 고도의 우울증을 앓다가 자택에서 목을 매어 사망한 경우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일부 할 수 없는 상태로 감정되었고 주요 우울장애로 판단되었다면 자살사망보험금은 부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부산지법 2022나 54191호 토대로 면밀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정사실. 망인은 2020년 5월 23일 자정에서 4시 사이에 자신이 거주한 부산 북구 F건물 G호 내부 방에서 목을 매어 자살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관련 법리. 신체적 및 정신적 행동적인 변화로 어려움이 지속적으로 심한 경우는 기분을 조절하는 데 문제가 있는 우울장애라고 할 수 있고, 정신의학에서는 우울한 상태란 사고의 형태나 흐름, 사고의 내용, 동기, 의욕, 관심, 행동, 수면, 신체 활동 등 전반적인 정신기능이 저하된 상태를 말하며, 이렇게 기분의 변화와 함께 전반적인 정신행동의 변화가 나타나는 시기를 우울삽화라고 하며, 그 정도가 심한 삽화를 주요 우울삽화라고 하여 주요 우울장애로 진단합니다. H협회에서 발행한 정신질환 진단 및 통계 매뉴얼 제5판에 의하면 반복적인 죽음에 대한 생각, 구체적인 계획 없이 반복되는 자살사고 또는 자살시도나 자살수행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주요 우울장애의 증상으로 포함되어 있고, 한국표준질병 사인분류는 위 DSM-5에서 언급한 증상의 개수 등을 고려하여 우울장애를 경도, 중등도, 고도로 분류하고 있는데, 우울병 에피소드가 뚜렷하며 의기소침, 특히 자부심의 소실이나 죄책감을 느끼고 자살 충동이나 행위가 일반적이며 많은 신체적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를 고도로 보고 있습니다. 위와 같이 주요 우울장애와 자살의 관련성에 관한 의학적 판단 기준이 확립되어 있으므로 사실심 법원으로서는 주요 우울장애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러 자살하였다고 볼 만한 의학적 견해가 증거로 제출되었다면 함부로 이를 부정할 수 없습니다.
판단. 망인은 고도의 우울증으로 인하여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러 자살하였다고 할 것인 바, 급격하고도 우연한 외래의 사고로 상해를 입고 그 직접 결과로 사망에 이른 경우에 해당한다 할 것입니다. 상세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망인은 2019년 4월 2일부터 2019년 8월 5일까지 제2정신건강의학과 의원에서 2019년 8월 19일부터 2020년 5월 22일까지 K정신건강의학과 의원에서 우울증 진단을 받고 꾸준히 약을 처방받아 복용해 왔습니다. 특히 망인은 마지막 진료기관인 K정신건강의학과 의원에서 우울, 무기력감, 불안, 불면 등의 증상과 함께 자살사고 및 시도를 호소한 사실이 있고, 자살하기 전날인 2020년 5월 22일에도 이번 주도 계속 뭔가를 하면서 시간을 보냈다. 아무것도 안 하면 부정적인 생각이 나니까 사람을 만나거나 책을 읽는다 라고 호소하여 주요 우울장애가 악화된 상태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는 다음과 같은 감정 의견을 밝혔습니다. 자유로운 의사결정에 일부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음. 피고는 망인이 사망 일주일 전에 일반적인 생활을 지속하는 등 우울감이 다소 완화된 모습이었고, 사망 직전에도 특별히 기존 증세가 악화되지 않은 점에 비추어 보면 망인이 사망 전에 우울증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었던 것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앞서 본 바와 같이 망인은 사망 1개월 전부터 우울증 증상이 지속되고 악화된 것으로 보이는 점, 극심한 우울증 겪는 환자들의 경우 상태가 호전되다가 주변의 상황에 따라 예민해지면서 부정적인 생각으로 인하여 증상이 악화될 수 있는 점에 비추어 보면 위와 같은 사정만으로 망인의 증상이 심신상실 상태에 이르지 않을 정도로 완화되었다고 단정지을 수 없습니다. 피고는 망인이 망상, 환각 등의 정신병적 증상이 없었다는 이유로 심신상실 등으로 인하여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 있었다고 단정지을 수 없다고 주장하고 있으나, 심신상실 등으로 인하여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를 망상, 환각 등 정신병적 증상이 동반되어 정상적인 사리 분별이나 의사결정이 불가능한 상태로 한정하여 해석할 근거가 없습니다.
기본적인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있을 정도로 인지능력이 보존되어 있고 자살수단을 선택하고 이를 실행하여 사망의 결과를 예측할 수 있는 정신상태에 있었더라도 그것을 곧 자살의 의미와 그 영속적인 영향을 숙고하여 진지하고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상태와 같은 의미라고 보기는 어렵고, 앞서 살펴본 망인의 신체적, 정신적 상황, 우울증 발생 경위, 진행 경과, 자살 태양을 비롯하여 망인의 나이와 성행, 주위 상황 등 여러 사정을 비추어 보면 망인은 사망 1개월 전부터 우울증이 중증으로 급격히 진행되어 정상적인 사고나 판단 능력이 심각하게 저하된 상태에서 자살에 이르렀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피고는 원고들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